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오늘 이렇게 첫 곡이 무사하게 끝났고요. 또 이 첫 곡을 이 끝 마무리는 저희가 이렇게 많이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앵콜로 보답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이 노래를 또 저희 이 미오프라텔로에 있는 넘버를 아시는 분들은 마음껏 같이 따라 불러주셔도 되고요.
예.
그리고 네네.
아, 그리고 저희 그 만두 설명해야죠.
그렇죠. 또 이 안에 또 저희가 노래 부르는 중간에 이 만두 만두 만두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다 이 카메라들을 들고 계시니까 그냥 마음속으로 해주셔도 되고 손이 편하신 분은 또 만두 만두 같이 해주시면 되고. 네.
긴장되시죠?
그리고 어떤 긴장이요?
<laughs> 긴장되시죠? 아닌가요?
긴장은 아까 시작하고 10분 만에 풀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거 할 때 있잖아요. 군만두 노래 부를 때 함께 이 손을 흔들어주면 좋긴 하지만 안 흔들어 주셔도 된다는 거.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앵콜 시간은 다 같이 신나게 즐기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 되셨나요?
네. 다시 한 번 더, 더 크게.
준비 되셨나요? 네! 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one, 아, one, 아, one, 아, one, 아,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네, 지금부터 이제 만두를 해볼 건데요. 만두 여러분들 다 해보셨죠? 만두 그냥 이렇게 손을 쥐었다 폈다 하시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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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Dos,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한 번 더 할 건데 이제 다 같이 4.
1, 2, 3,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다음 곡은 뭐죠?
네, 다음 곡은 미워 미워 너무 미워.
아, 네, 너무 미웠죠.
여러분들 같이 불러주신다면 정말 치치한테 큰 힘이 될 거예요.
1, 2, 3, 4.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잘 맞아야 돼요. 자, 긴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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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고.
와, 야, 까먹었잖아 임마.
이제 제가 할게요. 내가 숨을 쉴게요. 이렇게 쉴게요. 자, 긴장 긴장. 자, 아, 도와줘.
아, 오케이 오케이. 긴장 긴장. 기억나요? 몰라, 어떤 의미였지?
Mio 몰라. 셋, 넷.
불러. 감사합니다.